직사각형이 되도록 반을 접어주세요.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 뒤집어주세요. 요 선이랑 요 선이 닿을 수 있게 반을 접어주세요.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X자 모양이 될 수 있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이번엔 이쪽 이 상태에서 요 선, 요 선이 이렇게 나올 수 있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요 선대로 이렇게 접어주고 이쪽에 있는 걸 빼주고 똑같이 요 선, 요 선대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놓은 다음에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여기 네모 선대로 이렇게 한 번 더 접어주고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꾹꾹꾹 누르면 이렇게 이렇게 접어요. 이쪽 갔다 이쪽 갔다. 이 상태에서 요 꼭지점이랑 요 꼭지점이랑 선이 되도록 접어주세요. 넘겨주세요. 이쪽도 똑같이 요 꼭지점이랑 요 꼭지점이랑 선이 되도록 접어주세요. 요 선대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한 장을 넘기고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 넘겨준 다음 이쪽도 똑같이 요 꼭지점이랑 요 꼭지점이랑 닿을 수 있게 이렇게 선이 되도록 똑같이 접어주세요. 넘겨주세요. 이쪽도 똑같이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 뒤집어주세요. 요 꼭지점이랑 요 꼭지점이랑 선이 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요 선대로 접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요 선이랑 요 선이 닿을 수 있게 이렇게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펼치고 안쪽을 열어서 안쪽에 넣어주세요. 선대로 접은 거를 넘겨주고 이쪽도 똑같이 삼각형을 접어준 다음 펼치고 안쪽에 넣어주세요. 뒤집어서 똑같이 해줄게요. 삼각형을 접어주고 펼쳐서 안쪽에 넣어주세요. 삼각형을 접어주고 펼쳐서 안쪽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모양이 나와요. 이 상태에서 이쪽을 잡고 펼쳐주면 이 상태가 돼요. 여기 삼각형, 이쪽 삼각형, 꼭지점, 꼭지점이랑 이렇게 선이 될 수 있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그럼 앞쪽에서 보면 배 모양이 돼요. 배 모양. 접어주고 올려주세요. 원래대로. 이쪽도 똑같이 펼쳐주면 이쪽 삼각형, 이쪽 삼각형, 윗부분 꼭지점 이렇게 닿을 수 있게 이렇게 선, 선이 만들어지도록 눌러서 접어주면 배 모양이 돼요. 배 모양.
이렇게 원래대로 다시 접어주면 이렇게 아까는 다섯 개였는데 지금 세 개로 변했죠? 이 상태에서 한쪽 내리고 뒤집어서 한쪽 내리고 이 꼭지점이랑 이 꼭지점이랑 선을 이루도록 접어주세요. 뒤집어서 이쪽도 똑같이 이 꼭지점, 이 꼭지점 선이 되도록 접어준 다음 이 앞에는 머리예요. 새 머리. 이렇게 새 부리 머리가 될 수 있게 접어준 다음 다시 펼쳐서 안쪽을 벌려서 선대로 이렇게 접어주면 이렇게. 그리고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 뒤집어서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이렇게. 날개 부분을 약간 이렇게 말아주면 더 이쁘겠죠? 짠! 새 모양 편지지가 완성됐어요. 여기다 글을 써서 세워도 되고 안쪽에 글을 써도 돼요.